슬로건을 보시면 그 이천구 Beautiful Football 더블유케이리그라고 걸었습니다. 그래서 비단 선수들이 운동장에 열심히 뛰는 모습도 중요하지만 그 외적으로 또 여자이기도 하고 여성의 그 아름다운 모습을 운동장과 그 운동장 밖에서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여자 축구 선진국들이 꽤 많은데요. 유럽 같은 경우에는 보통 독일하고 스웨덴을 꼽습니다. 그 다음에 북미는 캐나다하고 미국을 꼽고요. 아시아 가까운 우리나라, 아, 아시아 쪽에서는 일본하고 중국, 북한을 꼽는데요. 일본에 그 엘원, 엘투가 있습니다. 그 일본은 우리나라 남자보다도 더 여자 축구가 그 강등제가 잘 돼 있는데요. 일 부 리그, 이 부, 이 부 리그가 있고, 그래서 일본도 상당히 좋은 모델이 될 수 있고, 이제 오는 삼월 말에 이제 개막하는 미국 프로 여자 축구 리그 더블유피에스라고 하는데, 그 리그도 참 본보기가 좋은 게 예전에 미국 여자 프로 축구가 개막을 했다가 아, 약 한 삼 년인가 사 년 뒤에 도산을 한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과대한 마케팅 비용 때문에, 그 다음에 그 구단들의 운영 비용을 좀 시-, 어, 현실적으로 잡았어야 되는데 너무 그 예산 운영을 못하, 못해서 그, 그 도산에 이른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런 거를 좀, 어, 모델로 삼아서 지금 미국 여자 프로축구가 다시 이제 새로운 재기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한국 더블유케이리그도 처음부터 너무 크게 하는 것보다는 우리 상황에 맞게, 아, 맞춰서 이제 조금 하나씩 만들어가는 그런 리그로 좀 만들고 싶습니다.
여태까지 했던 방식이랑은 또 많이 틀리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또 어떻게 좀 한 번에 또 끝나고 그러는 게 아니라서 긴장을 또 늦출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저희 팀이 좀 좋은 성적 낼 수 있게 노력할 거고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처음으로 생긴 거에 대해서 되게 여자 축구 선수로서 자부심을 느끼고 남자 K리그처럼 여자 축구도 어, 프로화 되면서 팬들도 생기고 그래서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여자 축구 선수로서 개개인이 더 서로 경쟁할 수 있으며 더 나아지는 여자 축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동계 훈련은 일, 이 차로 나눠가지고 일 차에는 강릉, 이 차에는 광양에서 훈련을 했는데 일 차는 그 체력, 특히 체력과 그 전술 훈련을 그 집중적으로 하고 이 차에 가서는 그 체력 전술을 포함한 어, 연습 경기에 통해서 그 선수들의 기량을 그 점검했습니다. 아, 아무래도 홈에서 경기를 하면 부담은 많이 갖지만은 그 홈그라운드의 그 이점을 최대한 이를 살려서 그 좋은 성적을 낼 수 있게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또 다른 애들보다 노장이고 뭐 이렇게 여자축구 실업팀에서 몇 년 동안 있어봤지만 이렇게 리그로 또 처음 하는 건 또 처음이라서 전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선수들 잘 이끌어서 저희 팀이 좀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한테 이, 그러니까 좀 소개받았으면 좋겠고요. 성적보다 진짜 열심히 하는 그런 수원시 시설관리공단이 되도록 저희 애들 이끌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리그를 그 응원해 주시고 그 열렬히 간 팬들에게 실망을 시키지 않는 경기를 임할 것이며, 어, 최, 최대한 열심히 해가지고 좋은 성적을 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뭐 저희가 이제 여자팀에서 지금 여섯 개 팀에서 창단을 세 번째 했는데 뭐 우승을 한다 이, 이런 거보다는 일단은 경기와 승부를 공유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매니아 분들한테 아, 여자 축구의 어떤 볼 재미가 있다, 이런 거에 이제 초점을 많이, 물론 승부 이기면 좋겠죠. 그거보다는 경기의 어떤 질적인 향상, 그럼 당연히 승부는 따라오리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선수들한테 우리는 운동장에서 개개인이 예술이다라는 어떤 그런 부분을 많이 강조를 했지요.
부담도 있고 기대도 되기도 하는데 아무래도 뭐 컵대회보다는 매주 경기가 있으니까 팬들도 많이 생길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서로 다 열심히 하자는 생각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 뭐 팀이 성적을 내는 게 목표고 거기에 제가 개인적으로는 어, 팀의 보탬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일단 팀이 우승했으면 좋겠습니다.
운동장을 많이 찾아주시면은 그 실망시키지 드리지 않게끔 선수들이 운동장에서 어떤 경기력, 볼 수 있는 재미, 아, 참 잘 왔다 라는 것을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운동장 좀 많이 찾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일단 저도 여자 축구 어떤 실무자나 행정 담당자를 떠나서 여자 축구의 하나의 팬으로서 말씀을 드리면, 어, 사실 여자 축구가 뭐 얼마나 재밌으면 재밌을까, 그게 무슨 뭐, 뭐 재밌겠어, 이렇게 편견을 가지고 많은 분들이 보실 텐데, 하고 싶은 말은 경기장에 한번 와보시라는 말씀입니다. 와보시면 여자 축구가 얼마나 재밌고 우리 선수들이 얼마나 아기자기하고 재밌게 경기를 하는지, 남자 축구 못지않게 훌륭한 그런 그 모습을, 어떤 그림을 연출을 하는데 꼭 와서 지켜보시면 여자 축구에 반할 것이고 더욱더 많은 응원과 어떤 참여 그리고 관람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